하, 오늘 삼 일차입니다. 아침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이고요. 전체 다 끝났습니다. 새벽 여섯 시 반에 들어왔어요. 현장 지금 여기 원래 어제 끝났어야 되는데, 아, 아침에 제가 다른 현장 한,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계속 떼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늦게 끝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새벽, 아, 집에서 한 다섯 시에 출발해서 여기 도착해서 바로 작업해서 오늘 만료했습니다. 일단 현장 한번 쭉 훑어보고요. 어, 자, 어, 여기가 지금 저기 연세 드신 분 아버님하고 어머님이 사신대요. 근데 아버님이 좀 몸이 좀 불편하시다 그래서 혹시라도 막 이렇게 쓰러지신대요, 가끔씩. 그래서 안전바를 하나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요거 대림 거 슬라이딩 바에, 어, 여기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제 올려서 쓸 수 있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어, 코너장이 하나만 저희는 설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갖고 변형해서, 어, 코너장 두 개의 효과를 낼 수 있게끔 했고요. 그 다음에 대림 거 수건걸이, 네, 수건걸이 요렇게 수건걸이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액세서리 전부 다 대림 겁니다. 대림 거 이렇게 액세서리 들어갔고, 수전도 대림 거, 대림 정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것도 대림 겁니다. 어, 그리고, 어, 양, 세면기랑 양변기는 대림 거를 못 써요. 금액대가 여기가 지금 전체 공사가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어, 샤, 그 욕조 띄고 방수하고 그 다음에 땜빵하고 이런 비용해서 다 합쳐가지고 이백삼십만 원에 들어왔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방수 콘센트, 액세서리 다 대림 거고요. 웬만하면 전 대림 거 씁니다. 어, 제품도 좋고 아무리도 이제 에이에스 면에서 확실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밑에 하부에 보통 백시면으로 이렇게 코너를 마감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리콘으로, 어, 바이오 실리콘 써서 좀 그랬습니다. 좀 밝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 백시면보다는 아무래도 실리콘이, 어, 방수 효과도 더 좋고 시간이 들어도 잘 떨어지는 현상이 없으니까 갈라지고 코너가 보통 잘 갈라지거든요, 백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감 처리했고 실리콘은 최대한 얇게 해서 좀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어, 여기 타일은 삼백, 육백 각 타일하고요.
벽 타일은 삼백에 육백, 약간 그레이, 밝은 그레이색이 나오는, 어, 타일을 썼습니다. 전면을 보면 이렇게 무늬가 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은 삼백에 삼백각, 어, 그레이, 좀 이건 좀 밝은 그레이입니다. 요거보다 좀 두, 세 가지 패턴이 있고요. 어, 모양 똑같은데 패턴이 세 가지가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약간 지금 하얗게 지금 올라오죠. 이거는 백화현상이라기보다는 백시멘을 저희가 두 번을 닦아도 어느 정도 올라오거든요. 이거는 뭐 다이소에 가면 욕실 청소하는, 바닥 청소하는 그 세제가 있어요. 그게 한 삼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 하는데, 그거 사가지고 닦으시면 웬만한 거 다 지워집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엄청 빡시게 닦아 놓거든요, 여기를. 그래서 그렇게만 약품 조금만 쓰면은 바로 지워질 수 있게끔 해서 전체적으로 해놨습니다. 총, 어, 시간적으로 보면은 한 이틀 공사를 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삼 일 공사를 했습니다. 어, 그 지저분하던 데가 싹 정리가 됐죠. 장판을 쓰신다 그래서 저희가 뭐 보양을 좀 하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싹 닦고 저희가 뒷정리 싹 해놓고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공사 끝내고, 여기가 여주 현진 에버빌 아파트라고 돼 있더라고요. 현진 아파트라고도 하, 하시는 것 같고, 내비치니까 현진 아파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십, 여기 한 열일곱 평, 열여덟 평 되는데, 욕실 공사는 보통 욕조를 띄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는 욕조를 띄고 샤워로 바꾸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 워낙 좁거든요. 한 다른 데 비해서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좁아요, 길이가. 그러다 보니까, 어, 욕조 띄고 샤워로 쓰시는 게 좀, 어, 좀 넓게 쓰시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욕조 철거하고 방수하고 해서 저희가 아마 다음에 들어와도 여기는 이백삼십만 원 정도 측정돼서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어, 환풍기 같은 경우는 저게 지금 터빈 환풍기예요. 일반 환풍기가 아니고 터빈 환풍기로 장착을 해드렸고, 어, 저희가 젊으신 분 살면은 좀 이렇게 좀 퍼니를 업그레이드를 안 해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연세 드신 분 살고 그러시면 저희 부모님 생각도 나고, 그래서, 어, 몇 가지 이제 좀 이렇게 심은, 여기 안전바도 그렇고 여기 환풍기도 그렇고, 요거는 기본으로 제가 그냥 업그레이드 해드렸어요. 그냥 설치 다시 해드렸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도 아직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직 정이 있죠. 그건 아직 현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현진 아파트 공사 마무리했습니다. 어, 안반장TV 안반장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지금 현장에 있으니까 거기 또 해서, 어, 보겠습니다.